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실 텐데요. 역대하 20장 20절로부터 오늘 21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20장 20절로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20장 20절로부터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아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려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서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여 하셨습니다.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적군을 치셨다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35세라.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인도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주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의 능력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승리에는 승리 방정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하는 사람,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겠죠. 그래서 예전에도 성공하는 사람의 7가지 습관 이런 책도 나오고 하지만요. 성공한다면 성공하는 성공 방정식이 있고요. 실패한다면 실패 방정식이 있습니다. 오늘 여호사밧 왕의 승리에는 승리 방정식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고 찬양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요. 그다음에 하나님의 복과 함께 하나님의 태평성대 평안함을 저들에게 허락하시는 승리의 방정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항상 이 원칙이 적용되어야 되고요. 원칙을 잃어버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우리의 삶은 뒤죽박죽 된 거죠. 혼돈 가운데서 결단코 하나님 주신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평강, 샬롬이라는 뜻 가운데는 적들, 사방에 있는 모든 적들을 다 쳐서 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평안함을 누릴 때 그것이 바로 샬롬의 놀라운 축복인데요. 오늘 진짜 샬롬이 어떤 것인지를 다시 한번 승리 방정식을 통해서 한번 보고요. 그리고 또 여호사밧 임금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1절 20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드고아는 예루살렘에서 10km 정도 남쪽이라고 합니다. 드디어 이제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이 전쟁터로 나갈 때 어제 말씀을 보면 야하시엘이죠. 레위 사람 아삽의 후손이었습니다. 노래하는 자였는데 야하시엘이 성령 충만함으로 능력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 전쟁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향력을 받고 사는 존재들입니다. 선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선한 영향력을 받고요, 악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악한 영향력을 받고요, 성령의 사람과 함께 있으면 성령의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매번 우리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 좋은 친구 사귀라, 선생님 말씀 잘 들어라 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무슨 말을 듣던지 그 영향력 아래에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향력 아래에 있다는 것은 순종을 잘하는 거죠. 야하시엘의 그 성령 충만한 말씀이 이제 여호사밧 왕에게 임해서 여호사밧이 드디어 성령 충만한 말을 시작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역사가 옆에서 여호사밧에게까지 이어져서 여호사밧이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거죠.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우린 두려움 가운데 떨거나 아니면 억울함 가운데 떨거나 아니면 분노와 짜증과 미움과 불평과 원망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도 아십니다. 근데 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 일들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요. 때로는 우리가 보기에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그때 침묵하면서 잠잠히 하나님의 능력을 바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호사밧이 한마디 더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겠죠. 특별히 아사 왕과 여호사밧 왕의 통치기간 가운데는요, 무명의 선지자들의 이름이 툭툭 던져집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아니 저 사람이 무슨 뭐 선지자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때 그 선지자들을 신뢰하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를 가로막지 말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일 어리석은 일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에서 점점 점점 멀어지면요, 그다음부터는 우리의 인생은 결단코 하나님의 축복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에도 이야기하고요, 성경에도 여러 번 이야기하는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이겠죠. 그래서 기도하고 기도하라 하는 이런 말들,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과의 관계가 좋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100번 1000번 언제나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은 오늘 하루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현재밖에 없다. 이 시간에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지 못하면, 인간적인 어떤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듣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요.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나에게 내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워져야 되기 때문에 그 통로가 언제나 열려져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들과의 관계도 그렇고요. 또 하나님 앞에 만약에 누군가와 맺혀져 있고 얽혀져 있는 관계가 있다면은 예물을 내려놓고 먼저 그와 함께 그에게 가서 사화하고 난 다음에 화해하고 난 다음에 예물을 드리라고 이야기한 것은, 막혀진 상황이 된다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우리에게 들려질 수 없습니다. 매일 성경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를 하긴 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 곳에나 들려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지기 전에 먼저 내 안에 있는 쓴뿌리, 내 안에 있는 미움, 내 안에 있는 흔들리는 마음들이 정리가 되어야 그 다음에 내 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고 들려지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면 견고해지고요, 선지자들을 신뢰하면 형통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견고해지고 형통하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듣는 자리가 정말 중요하고요. 그때 이제 그 다음에 말씀이 있고 난 다음에는요, 찬양이 있게 됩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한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요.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찬양은 뭐 예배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예배 가운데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자꾸 어떤 그 정규화되고 규정화되고 조직화된 어떤 것들을 얘기하는데요. 오늘 여기에 이 찬양은요, 여호사밧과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이 뜨거운 열망으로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찬양팀을 향해서는 이 얘기를 항상 하고 싶고 하고 싶었던 건 뭐냐면요, 옷 예쁘게 입고 올라가서 사람들에게 앞에 서서 보여지는 그 뭐라 그럴까요? 사람들에게 보여져서 난 그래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일을 감당한다는 그게 아니라, 진짜 찬양대에서는 한 사람 한 사람들은 그 안에 영적인 준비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드려서 진짜 내가 찬양을 해야지 엔터테인먼트 같은 자리에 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앞에서도 찬양하지만 뒤에서도 찬양하고요. 삶이 찬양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우미셸 목사님 왔을 때 그 얘기한테 깜짝 놀라요. 자기는 매일 찬양을 듣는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디를 가든지 이동을 할 때든 어떤 때로 찬양을 들어서 찬양으로 본인 자신이 먼저 은혜를 받고 또 어떤 찬양을 드려야 될지 생각하면서 찬양 속에 젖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찬양대가 선 것은 오늘 이 백성이 예배하는 예배자다라는 거예요. 우린 진짜 예배자다. 예배가 우리의 삶에 앞장서야 된다. 왜? 이 전쟁은 우리에게 속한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승리한다라는 거예요. 진짜 예배자가 서 있는 겁니다. 그들이 하는 말을 보십시오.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다. 이 인자하심이 바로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붙들어주는 사랑, 다함이 없는 사랑, 하나님의 끝 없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는 그 찬양이 바로 이들의 찬양의 제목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전쟁의 승패는 인간의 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는 거예요. 찬양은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오늘 22절을 보면요, 찬송을 시작할 때에, 이 시작할 때에 동그라미 치셔야 돼요. 다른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배자가 될 때에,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 찬양이 진짜 성도들의 심령을 울리기 시작할 때에, 찬양하는 자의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서게 될 때에, 그때 하나님이 복병을 세우세요. 이 복병은 천사입니다. 천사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하는 일이 있어요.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 사람이 세일산 주민들을 쳐요. 그러니까 둘이 합쳐서 한민족을 치고요. 그 다음에는 둘이 서로 자기들을 쳐서 나중에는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자멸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찬양이 울려 퍼질 때 우리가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분열케 하시고 그들을 서로 죽이게 하는 일들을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 전쟁은 나의 전쟁이 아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가 내 자녀를 키우는 것은 내 능력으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키우시는 거다. 내가 지금 일하고 있는 것은 내 지혜로 내 힘으로 나아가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육아, 하나님의 양육, 하나님이 이끄시는 가정, 하나님의 리더십을 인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얻어진 것이 전리품입니다. 전리품이 얼마나 많았는지 사흘 동안에 거둬들이고요, 나흘째 되던 날 그 골짜기의 이름을 브라가, 바라크라는 말의 어원에서 똑같이 나왔는데요, 축복 이런 뜻입니다. 송축, 하나님 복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의 전리품, 하나님의 복이 임한 인생. 여러분, 우리가 진짜 이런 거 받고 싶지 않습니까? 예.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나는 주의 일하고 주님은 내 일 해주시고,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일이 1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아무리 열심히 살고 아무리 뛰어난 지혜와 세상 경험을 가지고 산다고 해도 이 땅의 인생의 종착역이 죽음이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토록 훌륭했던 아인슈타인, 세상을 변하게 했던 스티브 잡스 같은 사람, 이런 사람 다 죽지 않았습니까? 예. 하나님의 일을 한 것만이 남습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삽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행하실 일들, 그때 바로 오늘 브라가 골짜기의 축복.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브라가 골짜기의 복을 주십시오. 브라가 골짜기의 복이요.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주신 전리품, 하나님의 축복을 송축하는 자리. 그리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찬양하면서 나오는 것 아닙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부입니다. 찬양에 목숨을 거는 거죠. 예배에 목숨을 거는 삶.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결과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소문이 나는 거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 여호사밧의 적들을 다 물리쳤다라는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요, 그들에게 드디어 평강을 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아사왕 때 제일 많이 나왔던 단어가 이 평강 아닙니까? 그 평강을 여호사밧에게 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은 이것저것 많은 복을 받겠다라는 그것보다요, 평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 저런 일 여러 가지 일들 벌어지지 않고 내 삶에 하나님 주신 평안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한대요. 그 평안이 바로 여호사밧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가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일들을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바로 승리 방정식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하나님이 일하시고 전리품을 얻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다시 찬양하는 것. 그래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깨닫게 되고요. 그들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 받는 것. 산상수훈에도 똑같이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야기는 또다시 한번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여호사밧은 35살의 왕이 되어서 25년 동안 60세를 삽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도 나왔고요. 그리고 그의 행적에 대해서 나올 때 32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라는 것. 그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압니다. 그러나 산당은 제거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산당은 지금으로 얘기하면은요, 우리가 편리한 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요즘 이 부분 제일 정확하게 있는 예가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예. 야, 주일날 교회 꼭 굳이 갈 필요 있어? 뭐 바쁘면 뭐 그냥 온라인 예배로 대체하면 되지 라고 하면서 이 대체 예배들이 산당 예배입니다. 산당은 멀리 예루살렘까지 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여기서 편한 대로, 내가 좋은 대로, 뭐 침대에 누워서, 아니 소파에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그 편리함이 결국 마지막 요시야 왕에게 갈 때까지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잘못된 곳으로 이끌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사밧 왕의 가장, 가장, 가장 약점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35절, 유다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더라 라고 얘기해요. 여호사밧의 가장 큰 약점은 누구와 함께 있어야 되는지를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하는 거는 정말 좋은데, 옆에 정말 악한 자들과 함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쉽게 허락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합의 집안과 연혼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하시야와 교제를 했는데요.
아하시야는 악한 자라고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의 약점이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둘은 다시스까지 금을 찾으러 가려고 했는데요. 무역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배들을 하나님이 다 부서뜨려서 가지 못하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을 때가 훨씬 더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들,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을 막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지 우리의 뜻대로 하나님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부분이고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람이 서게 되는데요. 여호람은 악한 왕으로 서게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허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구약은 끊임없이 율법의 잣대를 비추어서 우리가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이야, 우리가 죄인이야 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요. 우리가 바라보고 소망할 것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갈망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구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자기가 보기에는 자기는 옳은 길로 걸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심령 가운데 있는 연약한 것들, 부족한 것들, 죄된 것들을 하나님은 낱낱이 끄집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죄를 보게 하시고 우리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이야기하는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이 중요한가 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결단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에 진정한 축복과 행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여호사밧의 삶을 보면서요, 승리의 방정식, 원칙이라는 거죠. 그러나 한 사람의 내면 가운데는 이런 악함이 사라지지 않는구나, 우리 안에도 바로 이런 것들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갖게 되는데요. 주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다시 한번 우리의 이 연약한 모습들을 내어놓고요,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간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승리의 방정식, 항상 승리가 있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이 있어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기도하옵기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을 따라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도 믿음의 방정식, 승리의 방정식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풍토와 세상의 방식이 결단코 우리들의 삶을 넘보지 못하도록 항상 말씀이, 항상 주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서 계셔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부족한 것들, 연약한 것들, 죄된 것들을 항상 바라보게 하시고 항상 죄인됨을 고백하게 하시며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 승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